안녕하세요, 박바보입니다. 오늘은 배드워즈 할 건데요. 이 배드워즈 말고 이 배드워즈 말고 이거 할 겁니다. 빨간 호스가 알려준 건데 그냥 베드락 에디션 버전 핫픽이라 보면 돼요. 제가 해봤는데 핫픽이랑 완전 똑같아요. 이거 비슷하잖아요, 이거. 이, 이 배드워즈가 진짜 핫픽 같거든요. 일단 사 인전 갈게요. 제가 사 인전도 잘 가지고 어, 로비부터 좀 음, 괜찮은데? 저기 그 챔피언십 있다. 야, 잠깐만, 야, 만 번을 어떻게 이겨? 벌, 이거 옆에 이거 spawner도 이렇게 배드워즈가 진짜 그냥 이거는 진짜 핫픽이야 말도 어, 어, 될 정도예요. 나 왜 스티브야 근데? 이쪽이 아이템. 자, 일단 테라코타를 사고, 아, 그리고 또 여기는 흑요석도 판매합니다. 양털은 부시고, 그 다음 좀 좋은 거 또 살게요. 나무! 나무 열여섯 개. 어? 바보? 나 왜 저기다가 있지? 똑. 일단 이 금들도 좀 할게요. 아, 네 개 있어야 된다, 금. 자, 여섯 개 또 샀습니다. 똑, 똑똑, 딱, 딱.
이야, 쌈뽕하다, 쌈뽕해. 일단 대충 대칭은 맞춥시다. 제가 대칭 안 맞추는 거 좀 싫어하거든요. 제가 제 대칭을 좀 좋아해요. 솔직히 대칭 안 맞춰져 있으면 불편하지 않나요? 탁 블럭 서치. 안전 제일로 갑니다. 일단 대규모 파티다 저기 완전. 자, 연두색에는 뭐다? 에메랄드. 와, 파란 팀 우리가 부셨네? 야, 그럼 나도 빠질 수가 없지. 폭죽 터진다, 야. 죽어. 파이널 킬. 어, 저기 다이아 있는데 저도 일단 가죠. 다이아, 다이아. 어, 하나 더 가져가자. 이십팔 초짜리네, 저거. 일단 블럭을 좀 이렇게 이어줍시다. 이 저희 팀이 만들다가 만 개 있네요. 진짜 불편하다. 에? 에, 나이 진짜. 사, 삼, 이, 일, 영. 야, 나와. 어? 망했네? 나 갇혔네? 톤톤톤. 그 톤톤톤 찌찌찌 톤톤톤을 보내야겠는데요? 나 모습 뭐 보냈고. <laughs> 진짜 현타 온다. 비비큐 소스 저거 뭐야? 아니, slipped in a 비비큐 소스 뭔데 저거 진짜.
어? 이 팀 박살났네? 근데 저 철벽방어인데? 뭐지? 나 철벽방어였는데 진짜? 근데 여기서 저 이제 나갈 방법이 있네. 좀 도박이긴 한데. 아, 진짜. 아, 이제 없다. 방법 없어 이제. 이렇게 이렇게 해봅시다. 안 되네. 가자. 호. 다시 플레이. 레벨업? 나 레드팀 들어왔네? 야, 어떻게 저걸 만 번이냐 이기나 진짜. 사 인전에서 어떻게 만 번을 이김? 저 정도면 진짜 하이, 하픽 랭커들도 안 부럽겠다, 야. 아예 하픽 랭커들 롤모델이 될 것 같은데요? 근데 진짜 빨강호스가 이거 처음 찾았는데 네더게임스인데 네더가 없어서 신고했대요. 야, 우리 팀 왜 어떻게 한 번에 두 명이나 죽냐? 나, 나 처음에 이거 진짜 우리 팀에 예, 두 명밖에 없는 줄 알았으면 진짜. 아니 근데 이거 비비큐 소스는 진짜 뭐야 진짜? 오, 방어 잘한다 했네. 좋은데? 절벽에서 떨어졌대요. 크크르크크크크크크크크. 어, 방어 좀 독특하게 했네요. 덫이 갑니다. 야, 누구 왔다! 가. 어. 야, 파란팀 언제 제거됐냐? 야, 파란팀 침대 언제 부서짐? 언제 부서졌지, 저기? 야, 저기 진짜 언제 부서졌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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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냐, 너? 야! 야!
얘네 왔어! 침대 터진 것 같은데? 설마 우리 팀 침대 터지진 않았겠지? 야! 얘네 미쳤어! 야! 얘네 미친놈들이야! 두 번이나 죽네, 진짜. 와, 진짜. 뭐야, 나 다시 빨강 팀 됐네? 근데 저 스탯 있나? 야, 근데 어? 올림푸스? 사진이 왜 이렇게 로딩이 안 되냐? 패스트푸드 이거 피자고 이건 구, 아, 삼, 이, 일. 인포스가 이겼네. 와우. 아, 약간 진짜 고대 그리스 같은데? 어, 사 층이다. 박바보 스킨 사 층에 써요. 나 방어 안 하고 뭐 하냐? 근데 이게 솔직히 좀 예전에 하던 배드워즈보다 확실히 낫긴 해요, 이게. 어? 야, 엔드 스톤 좋다! 야, 엔드 스톤 좋다, 야. 좋다! 좋다, 좋다, 좋다! 좋다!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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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엔드 스톤 좋아. 엔드 스톤 좋아. 야, 파란팀 한 명 갔다, 야. 나도 엔드 스톤 안 살래. 야, 누가 왔었는데? 근데 이 벽은 뭐지? 저 벽 뭐임? 뭐임? 진짜? 아, 이제 사라졌네. 뭐야 또? 아, 진짜 저거 뭐예요, 님들? 어? 뭐지? 일단 방어는 저는 솔직히 덕, 방어 정도는 덕지덕지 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죽어! 같이 죽었습니다. 호호호호호.
해커? 진짜 뭐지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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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엠지. 아! 셋? 야, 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? 야, 네가 end stone 깰 수 있겠어? 깰 수 있으면 와봐, 깰 수 있으면 와봐. 와보세요, 와보세요. 어, 어, 와봐, 와봐, 와봐. 어, 와봐. 어, 와봐, 와봐. 그 방언 너한테 맡긴다, 일단. 한 칸씩 깎아내. 뭐야? 폭발했는데? 갑자기? 야, 내, 얘 랭커인가? 일단, 나이스. 아니, 근데 이거 진짜 어지럽혀졌는데. 진짜 어지럽다, 이거. 누가 이렇게 어지럽혔냐? 야, 진짜. 보통 이런 일 있잖아요? 어른들이 뭐라 하냐면, 야, 치우는 사람이랑 어지는 사람 따로 있냐? 이래요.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얘기를 하려 했습니다. 방티만 좀 잘 하. 폭발함 저 뭐야? What the world? 야, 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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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누가 물 뿌렸냐 이거? 야, 폭죽 좀 그만 터트려. 일단 저 그린팀 침대에 부시고 갈. 어? 가자! 우와! 야호! 득템! 득템 이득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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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야, 잠깐, 야, 뭘 한 거냐, 너네? 야, 너네 진짜 뭘 했냐? 야, 이거 진짜 아무도 못 막음, 이거 솔직히. 나 칼에 언제 인챈트 바이었냐? 저 진짜 언제 칼에 인챈트 바이었어요? 일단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, 아파. 따가워. 어? 침대 부실 수 있겠다, 저거. 야, 너는 왜 공격에 trap, trigger, trap. 야, 잠, 야, 이거 진짜 하핑인데? 트랩도 설치하냐? 야! 야! 아파! 체력 영 점 일이야, 얘! 쟤 딸피야, 쟤 딸피야, 딸피야. 얘 딸피, 얘 딸피, 얘 딸피. 일 점 오, 일 점 오. 날카! 야! 뭐해? 오, 오, 발랐다, 그래도. 양념 발랐다, 진짜. 와, 그래도 진짜 양념 발라버렸습니다. 일단 전원의 기지를 부실 수 있거든요? 오, 나이스. 쟤 일단 떠난다.
음. 어? 침대. 오케이. Nice. 얘 솔로다. 얘 솔로다. 지금 진짜 final이에요. Final, final. Final입니다. 님들 지금 final이에요. Final입니다. Final. 진짜 최종 결승전. 물론 난 한 거는 많이 없지만 제가 첫 승리를 기록할 수 있겠네요. 이 서버에서 박바보의 첫 승리입니다. 어? 어디 갔냐? 어? 어? 아, 얘네 우리 팀 애가 사가지고 저렇게 된 거네. Trap? Trap 설치했다고? 이거 지금 진짜 준전시 상황인 것 같은데요? 저희 팀 진짜 준전시 상황인데요? 이거 비상계엄령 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어? Nuclear launch detected! Target locked. Target locked. 목표물 포착했. 다? 야, 얘 진짜 해커 맞네. 해커 맞다, 이제. 아니, 쟤 reach 왜 저렇게 길어요, 진짜? 쟤 reach 왜 이렇게 길어요? 잠, 제 망토가 살짝 다른데? 아, 진짜 reach가 이렇게 길 수가 있습니까? 제 팀에 망토가 좀 독특한 애가 있어요. 아, 이거 네더게임즈 전용 망토인가? 마켓플레이스에서 한번 들어가 볼까? 마켓플레이스에 있으면 좋겠다. 뭐야, 저기. 아! 어, 어, 진짜! 어, 어, 다 내가.
아니, 진짜. 아. 네, 맞습니다. 저것은, 저 닭은, 저거 닭인데요. 그 고무닭. 그거, 며칠 뒤에 꽈닭이라는 이름으로 나올 겁니다. 제 채널에. 왜 꽈닭이냐면, 꽐랑닭의 줄임말. 야! 위치 왜 이래, 너? English or Spanish! English or Spanish! 야, 연타 뭐냐, 진짜? 이야호! 아, 진짜. 물 타면 되는데. 오씨. 야, 이건 졌잖아. Fireball 사, fireball 사, fireball 사. 뭐 사 좀. 뭐 좀 사, 얘들아. 금 여덟 개, 금 여덟 개. All I need is what? 아, 그래도 열심히 했네요. 오야, 너 뭐냐? 자, 이게 not nothing 전 not not nice, not Nico. 오케이. 자, 갑니다. 일단 이제 녹화 파일 해가지고 어떻게 신고라도 할게요, 제가. 해커들은 없애야 돼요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.